회오리.
입니다. 저는 모두 큐티판, 네, 아, 아니에요. 자, 시작할게요. 회오리는 그냥 점프 안 하고 갈 수 있는데, 편집 쪽. 네, 다시 가볼게요. 집사는 스텝이 이거죠.
스텝이 스텝이야 스텝이 왜 똑같습니다.
이렇게 구석대 친구들은
이런 식으로
편집자.
그거라는
아! 두 칸. 오오오, 세칸, 세칸. 이거는 오, 오, 세 칸이래. 나 계획이 어떤 건데? 그치, 나 계획이 어떤 거였어? 계획이 어떤 건데 이거? 이거 네 칸? 네 칸, 네 칸, 네 칸. 아, 네 칸 무리죠?
이거는
아, 죄송합니다.
잔더 잭 혹시 뭐야 뭐야.
제가 우시 뭐?
오,
오, 오, 어? 편지. 도와주세요. 네, 안 자, 다시 할게요. 저 지금 내가 폭발해서 지금 더 옥상 부셔버렸어. 그렇지. 여기서.
가면 갈게요. 저는 고수예요.
근데 이게 제가 에반지다. 왜냐면 저 너무 잘생겼기 때문이죠. 아. 오! 오!
저 쉬웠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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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
뭐야, 저 사람? 저 사람 뭐야? 타! 이 대머리 빡빡이 밟고! 아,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갈게요. 네, 네. 이 빨간 머리야. 가자! 죄송합니다. 끝입니다.